진짜 가지가지 한다. 모가지 확 뽑아버릴라, 씨바? 뽑아보세요. 못 뽑을 거면서. 말만 하죠. 학교에서 말만 번지르르한 일진들이랑 다를 바 없구만? 뽑지도 못할 거면서. 요즘에 끝났나 보네.
공공장소에서 그러고 다지니 마라. 뺨 따고 존나 맞기 싫으면.
쳐봐. 못 칠 거면서?
와, 룩삼 이새끼 아까 가청자들 존나 놀리더니 결국 꾸역꾸역 1인 1 닭한에 내장 파오후 새끼.
어? 완전 안 했는데? 나 이거 못 먹겠는데? 이거 남길 건데? 1인이 다 개파오 새끼들. 나 이것도 못 먹겠네. 룩삼님 멋진 문신 좀 보여주세요. 문신이 뭐가 멋있어요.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살에다가 뭘 한다는 행위 자체가 저는 후회를 해요. 될 수 있으면 지우고도 싶고요. 별로 많지도 않아요. 그냥 팔목에 살짝? 요만큼 지우고 싶고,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. 살짝 있는데? 룩삼님 문신도 하심? 아, 문신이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여기 아유, 아이씨. 아니, 보여주는 것도 창피하다. 에이, 있어요, 조금. 어렸을 때, 철없을 때, 철없을 때, 내 캠이 어떻게 송출되냐고. 송출 안 되는 거잖아, 이거. 아무렇게나 해도 되잖아. 송출 안 되잖아요, 이거 어차피. 아, 개같아. 이거 어차피 송출도 안 되는 거 내 마음대로 해도 되잖아. 아, 맞다. 청소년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건 치워야겠다. 씨바, 너넨 이런 거 푸지 마라. 키 안 큰다. 한번 천천히 계산해봐야지. 3으로 저걸 때리고, 아니면 혼자로 해도 되고. 이거 할 줄 알았지. <laughs> 저번에 이러다가 내가 못 간 적이 있거든. 실수는 없어.
뭐가요? 아니, 게임 왜 하는데요? 게임의 원초적 목적이 뭔데요? 상대방을 짓밟으면서 희열 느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. 띠꺼워요? 본인들도 하시던가요? 게임 상대방 짓밟으려는 희열 때문에 하는 거예요, 제가 볼 때.
이 시간에 그냥 머리카락 사진이나 좀 찍어두세요.
근데 제가 셀카를 잘 안 찍어가지고 셀카 하나 찍을까?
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.
<laughs> 아, 역겨워. 나는 셀카 찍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한 게 내 얼굴 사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길래 셀카를 찍는 걸까? 나는 내 방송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. 손가락이 있죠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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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.